진안고원 산새가 품은 아름다운 용담호에서 오늘의 여행을 시작합니다. 평소처럼 걸어서 여행을 안하고 진안에서 활동하고 있는 자들이라는 자전거 동호회 분들과 용담호를 둘러볼 계획입니다. 자, 그럼 설렘 가득한 오늘의 여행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처음 시작은 안천 소운동장에서 시작합니다. 다들 출발 전에 안전한 여행이 될 수 있도록 각자의 자전거를 정비하고 있습니다. 오늘 4월 말인데요. 4월 말의 날씨치고는 쌀쌀한 편입니다. 하지만 자전거 타기에는 굉장히 좋은 날씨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불어오는 봄바람을 맞으며 지금 자전거 여행을 시작합니다. 초반부터 꽤 높은 언덕이 시작됩니다. 오랜만에 자전거 타는 저로서는 정말 힘든 언덕이었는데요. 이 언덕을 넘으니 바로 또 고비가 시작됩니다. 터널이지요. 큰 차들도 많이 다니고 터널이 좀 낡아가지고 노면 상태가 좋지 않습니다. 자, 힘들게 오르막을 오르면 당연히 내리막도 존재하겠죠. 아, 정말 아름다운 내리막입니다. 저 멀리 푸르른 산새가 품고 있는 용담호가 보입니다. 진안은 봄 여행하기 굉장히 좋습니다. 4월, 5월에 이맘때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모든 길에는 벚꽃이 가득하고 산에는 막 피어나오는 새싹들이 보는 눈을 참 편안하게 해줍니다. 물론 저처럼 이렇게 자전거를 타거나 걷는 여행이 아니어도 좋습니다. 자동차를 타고 가볍게 드라이빙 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데요. 꼭 이맘때 오셔서 제가 오늘 느꼈던 이런 느낌 같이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용담호 주변 풍경이 자전거 여행을 느릿느릿하게 만들어주네요. 여유롭게 용담호를 달리고 있습니다. 저 멀리 상전면 금지마을에 유채밭이 보입니다. 이제 막 피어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매년 이맘때 이렇게 상전면 금지마을에 유채밭에 유채가 가득합니다. 꼭 한 번씩 오셔서 이렇게 사진도 찍으시고 추억을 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터널, 금지터널입니다. 금지터널은 터널의 길이가 긴 편이고 자전거가 다니는 이 가장자리 부분이 많이 협소하고 위험한 부분이 많습니다. 이 점 참고하시고 다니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터널을 지나면은 상전면을 지나 이제 정천면을 향해 들어갑니다. 저희는 잠시 휴식을 취하기 위해 정천 초등학교 터공원에 와 있습니다. 예전에는 학교가 있던 자리인데요. 현재는 학교는 없고 이렇게 공원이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는 각자 가져온 이 간식을 서로 나눠 먹으면서 이렇게 담소도 나누고 개인 정비도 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아, 근데 계란을 가져오셨는데 역시 계란은 맥반석이 맛있네요. 댐의 수위가 많이 낮아져서 예전 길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정천 초등학교 터 앞쪽으로 저 멀리 길이 보이기 시작하는데요. 저 길이 예전 정천면 소재지가 있던 자리입니다. 자, 저희는 봄바람을 다시 맞으며 라이딩을 이어갑니다. 잠시 휴식을 취해서일까요? 이렇게 다들 웃으시면서 힘이 넘치는 모습이 굉장히 보기 좋았습니다. 현재 선두에는 남대장이라는 별명을 가진 저희 형님이 이렇게 안전하게 리딩을 해주고 있습니다. 정천면에서 용담면을 향해 가는 이 길에 이렇게 벚꽃이 저희를 반겨주고 있습니다. 앞에 두 다리를 건너면은 용담면 소재지를 향해 가게 되는데요. 가기 전에 이 벚꽃 안에서 추억을 남기자고 해서 형님들과 이렇게 같이 사진을 찍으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가는 길 내내 벚꽃에서 꽃비가 내립니다. 마치 금메달 따고 들어왔을 때 꽃가루 뿌려주는 그런 느낌이라고나 할까? 하여튼 달리는 내내 기분이 좋았습니다.
저희를 안내해주던 남대장 자전거에 문제가 발생이 됐습니다. 펑크가 갑자기 나게 됐는데요. 중요한 건 펑크난 타이어를 한 번도 교체해 본 적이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 펑크 키트를 가져왔는데 본드를 안 가져와서 지금 수리를 할 수 없는 상황이 왔습니다.
맞아, 이게. 왜 이렇게 접착 그게 근데 그게 맞아.
왜 안 붙는지 계속 연구하고 있는 중입니다.
근데 왜 이렇게 접착력이 없냐고.
원래 일정은 시작했던 안천면사무소에서 끝나는 게 일정이었는데요. 중간에 저희를 안내해주던 남대장의 자전거가 고장이 나는 바람에 부득이하게 오늘은 용담면 가족 테마공원에서 일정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걸어서 진안 여행이 아닌 자전거를 타고 용담호 한 바퀴를 도는 일정을 이렇게 잡아보았습니다. 저처럼 자전거를 타지 않고 자동차를 타고 드라이빙하기 굉장히 좋은 코스이기 때문에 꼭 오셔서 추억 남기시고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 맘속에 바다는 너 하나뿐인 너야. I love you. I love you.